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 흥부농부TV입니다. 겨울비가 오네요. 비가 오는 날은 개구리가 좋아한다는 속담이 있죠. 저랑 같이 북배산 개구리 양식장에 가볼까요? 여기는 북방산 개구리 양식장입니다. 개구리 양식은 들은 적은 있는데 직접 와서 보기는 처음입니다. 개구리는 소고기보다 영양가가 더 많다고 합니다. 그럼 영양가 많은 북방산 개구리를 어떻게 양식하는지 둘러보면서 영상을 담아보겠습니다. 경기도 가평군 북면 화악리에 있는 가평 장터 동물농장입니다. 보시면은 북방산 개구리 사육장입니다. 보시면 요게 이제 그 허가증이네요. 가평군에서 나온 거고요. 요게 보시면은 이제 요게 북방산 개구리 판매한다는 현수막이 있습니다. 자, 저하고 한번 들어가 보시죠. 먼저 북방산 개구리 양식하신 사장님의 농장 소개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터 동물농장 농장주 최우철입니다. 네, 그동안 그 가평타임스에서도 이제 그 개구리 양식하는 걸 좀 내보냈는데 이번에 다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리 개구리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개구리 과정이 뭐 사육장은 지금 보여줄 수 없어서 우리가 귀뚜라미장이나 지금 개구리나 이거를 보여줄 수 있는데 요거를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 사장님 저기 보면은 동물농장이니까 또 키우는 거 있죠?
예.
동물들이.
아, 예. 귀뚜라미를 길러서 이제 개구리를 주는데, 그 귀뚜라미가 이제 알 까고 남은 것들은 그 닭을 줘요. 그 우리 토종닭을 줘서 그 시강 아주 그 닭고기가 되게 맛있죠.
저 염소도 계시고.
예, 염소도 기르고요. 이제 그 종류입니다. 예.
그럼 저 사장님 먼저 요 귀뚜라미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요 귀뚜라미는 참 이것도 온도가 안 맞으면 이 귀뚜라미가 또 좀 기르기가 좀 힘들어요. 이 안이 28도 정도, 예. 영상 25, 28도 정도 돼야 되고요. 항상 그 온도나 습도가 지금 맞아야 되고, 그래서 지금 아주 까다로운 게 또 이게 귀뚜라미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한 20일 정도 된 이게 귀뚜라미고요. 예. 예, 위에 거는 이제 요 미럼이라고 거저리입니다, 이게.
요것도 요 뭐예요?
근데 지금 이제 알깔 수 있는 이제 성충이 돼 있죠, 이게.
아유, 참 고생 많이 하셨겠어요.
예. 요건 이제 귀뚜라미 성충들. 지금은 이제 거의 이제 알 까고 거의 죽은 상태예요. 예.
이게 저 귀뚜라미가 큰 상태죠?
예, 이제 저게 성충이 다 큰 거예요. 저기.
저거는요? 저쪽은?
아, 요것도 이제 다 큰 상태에서 이제 알 이제 다 받았어요, 얘한테서. 예, 요거는 이제 알에서 부화돼서 나온 지가 한 4일 정도 된 거예요.
아, 이게 귀뚜라미예요?
예, 요 귀뚜라미 새끼예요, 지금.
아, 요게.
부화해서 나온 겁니다.
처음에는 저는 몰랐을 때 아무것도 몰랐는데 이게 귀뚜라미네요, 새끼.
예.
야, 온도 같은 경우도 맞추는 것도 정말 힘드시겠어요.
예, 온도 습도를 잘 맞춰줘야 돼요. 예.
요거는 이제 귀뚜라미가 좀 커가는 단계고.
이제 커가는 단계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잘 보셨어요?
겨울비가 내립니다. 북방산 개구리 가평 장터 동물농장입니다. 됐어요? 손님들이 북방산 개구리를 주문하면 양식장에서 이렇게 개구리를 이렇게 꺼내갖고 오십니다. 와, 엄청 많네요.
예. 자, 저 안에다 넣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북방산 개구리입니다. 한 가격을 얼마나 파시는 거예요?
예, 암놈만 17만 원이요. 그 암수 합해서는 15만 원 돼요.
야,
저 개구리 좋죠?
개구리 좋네요, 엄청.
예.
요게 암개구리고요. 요.
예, 여기 한 개구리요.
와,
이 정도 되죠?
그 개구리, 개구리 즙은요, 또 그것도 파시나요?
예, 개구리 즙도 내서 팔고 그래요.
가격은 얼마나 돼요?
가격은 우리가 지금 30봉씩 들어가는 게 30만원, 그리고 60봉짜리가 50만원 이렇게 됩니다.
어우, 가격이 비싸네요.
예, 예, 비싸요.
그럼 택배는 이제 이렇게 보내면은 택배비는 이제 고객이 부담하죠?
예, 예, 그렇게 되세요. 예.
그 택배비는 한 15만 원이면은 5,000원 부담되고요.
그렇죠. 그 정도 됩니다.
예.
예. 개구리 좋습니다.
정말 좋네요.
예, 예.
야,
한 4, 5년 큰 겁니다.
5년 정도요?
예. 4년, 3년, 뭐 3년에서 5년 사이. 예.
요거를 이제 보시고 사장님과 함께 숯불로 한번 구이 한번 만들어 먹겠습니다.
예, 한번 가시죠, 이제.
북방산 개구리 한 마리가 몇 킬로가 되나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예.
야, 0.07kg. 엄청 크네요.
한 70g, 700g 정도 됩니다. 70g?
사장님이 이렇게 숯불을 직접 피십니다. 숯불을 피고요. 가평 장터 동물농장 사장님하고 함께 숯불을 핀 상태에서 개구리를 올려놓고 있습니다.
아, 좋다.
이게 남자한테 좋다면서요.
남자한테?
겨울철은 어때요? 겨울철 최고의 보양식이죠.
그럼.
아,
좋다.
이끼를 익은 다음에 다시 영상 올리겠습니다.
우리 시작했어?
개구리에는 소주가 꼭 필요하죠, 여러분. 소주 따고요.
예전에 이거 엄청 먹었네.
자, 건배. 자, 건배.
네.
건강을 위해서 한잔합시다.
여기 보시면은, 또. 요거는 이제 다리입니다. 제가 치과를 다니기 때문에 얼굴을 못 빼줍니다. 다음에 이제 치과 한 달만 다니면 얼굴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를 소주 한 잔 딱 드시 먹고 아이고. 나 요거 다리입니다. 다리.
우와.
다리를 소금에 찍어서 먹으면은 끝내줍니다.
이거 양식하니까 이렇게 먹지. 어디 가서 이거 먹겠어, 이거 좀 귀한 거. 오케이.
개구리 맛 어때요, 형님?
언제 먹었지? 언제 먹고 안 먹었지?
끝내주네. 이게 다 알탱이야, 이게.
어디요?
<laughs> 이게 알.
봐보쇼.
<laughs>
이게 암개구리입니다.
알탱이.
아. 자, 형님, 한 잔 드시죠. 그리고
야, 이거 구워 더 뱃속에 다 먹어야 돼, 이거. 이 귀한 거, 그 한 마리에 이거 얼마짜리냐? 3,000원짜리야, 이거.
먹은 다음에 이 암개구리를 소금에 찍어서 먹으면은 영양 최고입니다. 아주 겨울에 보양식입니다.
어디 알 한번 구경해보자.
응?
알을 한번 구경해.
맛있어. 아, 엄청 맛있어. 나 이거 몇 년 만에 먹는 거야. 모르겠네.
제가 얼굴을 못 빼주는 이유가 치과 알레르기이기 때문에
그전 개구리 눈에서
한 달만 지나면은 얼굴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남길 게 없습니다.
다 먹으라고 준 거야?
뼈도 고단백질이에요.
여기 있어.
한 달에.
그냥 먹었지, 금방.
나도 금방 먹었어요, 지금.
옛날 생각나네.
응.
어렸을 때에 개구리 잡으러 가서, 응?
야, 난 개구리 잡으러 가서 죽을 뻔했어. 아, 얼음 꺼져가지고, 얼음 속에서.
어우, 정말 맛있습니다. 가평 북방산개구리 최고입니다. 이렇게 겨울 보양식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 나갑니다. 이게 북방산 개구리 가평에 있는 가평 장터 동물농장입니다. 끝으로 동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가평 흥부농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